안녕하십니까. 서울대학병원 내과 허대석입니다. 의식이 떨어져서 의식 저하로 응급실로 오게 된 20대 남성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20대 남성 환자분은 두 달 전까지는 아주 건강했습니다. 근데 두 달 전부터 시력이 떨어지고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복시 현상이 나타났고 코가 막히면서 코피가 자주 났습니다. 또 코가 뒤로 넘어가는 증세도 있었다고 합니다. 병원에 오기 하루 전부터는 의식이 떨어지고 또 의사가 진찰했을 때 동공이 확대된 이 소견은 이제 뇌압이 상승됐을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응급조치로 뇌압을 떨어뜨리는 시술을 하게 되는데, 나중에 정상화됐을 때하고 비교해서 정상적인 이제 뇌 영상은 좌우 대칭을 보이면서 요 새카맣게 보이는 부분이 뇌척수액이 흘러가는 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영상을 보시면 대칭성을 잃었고 그 뇌척수액의 흐름이 막혀서 이렇게 한 군데 고여 있고 머리 모양이 얼그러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우선 이제 응급조치로 뇌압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Ommaya reservoir라는 시술을 하게 됩니다. 이 쉽게 바늘, 주사기로 바늘을 찌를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간을 뇌척수액이 흘러가는 공간까지 밀어 넣은 다음에 이 주사기를 통해서 뇌척수액을 뽑아서 뇌압을 떨어뜨리는 목적으로 이 Ommaya reservoir가 사용되고 있습니다. 이 사진은 Ommaya reservoir를 넣은 다음에 MRI를 찍은 건데, 정상 뇌에서 볼 수 없는 구조물 Ommaya reservoir가 머릿속에 삽입되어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환자분은 다행히 이 시술을 해서 Ommaya reservoir를 통해서 상승된 뇌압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뇌척수액을 뽑아줬더니 의식이 회복되게 되었습니다. 또 근본적인 왜 이런 뇌압이 상승하고 의식을 잃는 일이 벌어졌는가를 조사하기 위해서 MRI를 찍었더니 아래 사진은 치료 후에 정상화된 MRI 모양입니다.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사진은 코에서 출발한 종양이 머리 쪽으로 진행하고 안구도 침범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측면에서 봤을 때 종양이 있고 이게 안구하고 코 쪽으로 돌출해 있고 뇌로도 진행해 있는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조직 검사는 이 코 속에 있는 이제 혹에 대해서 하게 되는데, 최종 조직 검사 결과는 영어로는 olfactory neuroblastoma, 우리말로는 감각신경모세포종 혹은 후신경아세포종이라고 번역하는데 신경계통에서 생긴 겁니다. 어떤 신경이냐? 코 속의 후각을 담당하는 후신경, olfactory nerve에서 종양이 생겨서 코 쪽으로 자라서 코를 막고 코피가 나게 하고 등등의 증세를 유발했고, 눈 쪽으로 진행해서 시력이 떨어지고 물체가 두 개로 보이고, 뇌 쪽으로 진행해서 뇌압을 상승해서 의식을 잃게 만들었던 것으로 설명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치료는 처음에는 이건 도저히 수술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항암제를 6번 하게 됩니다. 3주 간격으로 etoposide라는 약, ifosfamide, cisplatin 다 전통적인 세포독성 항암제입니다. 이 세 가지 약을 3주 간격으로 6번 치료하더니 종양이 치료 전에 이렇게 크게 있었는데 항암제 치료만으로도 일단 완전관해 사진상에 보이는 종양의 병변이 다 없어졌습니다. 그렇지만 미세하게 남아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항암제 6번 치료 후에 방사선 치료를 5주 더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뇌압이 이제 처음에 올라서 Ommaya reservoir를 넣었는데 치료 후에 다시 촬영을 했더니 정상적인 뇌 척수액의 순환을 볼 수 있어서 9개월 후에는 Ommaya reservoir도 제거했습니다. 그리고 현재 발병한 날로부터 20년째 암이 재발되지 않은 채 무병생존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질환은 희귀질환입니다. 서울대학병원에서 11명을 이제 경험한 걸 2004년도에 모아서 이 항암제를 사용한 결과를 논문으로 보고한 바가 있는데, 그때 11명 중에 이 세 가지 항암제를 썼더니 9명, 82%에서 종양이 줄어드는 것을 관찰했고, 장기 생존자는 40%였던 것으로 논문으로 보고한 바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걸 요약하면, 진행된 암이라도 적절한 항암 치료를 할 경우 완치가 될 수 있는 한 예로 코 속에 생긴 감각신경모세포종, 후각신경을 좌우하는 신경계에 생긴 종양에 대해서 항암제를 쓰고 방사선 치료만 했는데도 20년간 장기 생존한 사례를 보여드렸습니다.